여기 해외 소셜미디어 X에서 사십사만 팔로워를 보유한 이 남자는 단 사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이백팔십억 원을 만들었습니다. 실제 보유 비트코인 천 개 이상이라는 것을 전부 동영상으로 인증하기도 했죠. 이게 사실이냐고요? 월가 트레이더들도 극찬하는 이 전략의 비밀을 오늘 여러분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보셨다시피 실제 지갑 주소까지 공개하며 이백팔십억 자산을 증명한 엠페러 BTC. 근데 더 놀라운 건 이백팔십억을 만든 비밀이 진짜 허무할 정도로 단순했단 거예요. 여러분, 앵커드 브이와피라고 들어보셨어요? 아마 대부분 그게 뭔데? 이러실 거예요. 맞아요. 대부분 트레이더들도 차트에 있는 줄도 모르는 지표예요. 근데 이 생소한 지표 하나로 엠페러는 이백팔십억을 만들었다는 거. 왜 아무도 안 쓰는 이 지표가 그렇게 강력한지 오늘 그 비밀 완전 공개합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먼저 앵커드 브이와피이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브이와피은 거래량 가중 평균 가격으로 쉽게 말해 특정 지점부터 시장 참여자들의 집단 평단가를 보여주는 지표예요. 복잡한 수식 대신 이 선이 곧 세력과 개미들의 심리 경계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 브이와피은 당일 시가부터 자동으로 계산되는데 앵커드 브이와피은 내가 원하는 시점을 직접 지정할 수 있어요. 중요한 이벤트가 있었던 시점이나 큰 움직임이 시작된 지점을 찍으면 그때부터의 평균가를 알려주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 사람들은 자기 평단가 근처에서 특별한 행동을 하거든요. 평단가까지 떨어지면 추가 매수를 한다거나 평단가를 터치하면 본전 심리로 매도를 하는 경우도 있죠. 엠페러는 바로 이 심리를 이용한 거예요. 트레이딩 뷰에서 좌측 툴 버튼 클릭하고 프로젝션 툴에 들어가서 앵커드 브이와피을 선택하세요. 차트에 클릭하면 선이 그어집니다. 처음에 켰을 때는 상단선과 하단선 그리고 중단선과 배경이 있을 텐데 설정에서 배경은 체크 해제하고 upper band, lower band도 체크 해제하세요. 중단선 하나만 남기는 겁니다. 그리고 선 두께를 삼 정도로 굵게 만들고 노란색으로 설정해서 잘 보이게 만들면 끝입니다. 앵커드 브이와피은 어디에 찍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엠페러가 주로 사용하는 지점들이 있는데 첫째로 중요한 이벤트 발표 시점입니다. 씨피아이, 에프오엠씨 같은 거예요. 이런 발표 후에 급등이나 급락이 나오면 그 시점을 찍는 거죠. 둘째로 큰 상승의 시작점이에요. 바닥에서 반등이 시작된 정확한 캔들에 찍습니다. 셋째로 상승 중 눌림목 지점이에요. 올라가다가 한번 쉬어가는 구간이에요. 넷째는 추세의 변곡점, 즉 하락이 시작된 고점 직후에 첫 번째 음봉에 찍습니다. 상승 추세일 때를 먼저 활용해 볼 건데 한 시간 봉에서 전 음봉 캔들의 크기를 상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럼 해당 캔들의 앵커드 브이와피을 찍는 거예요. 선이 하나 그어지겠죠. 그 다음에 상승하다가 눌림목이 나온 구간에도 하나 더 찍어요. 이제 선이 두 개가 됩니다. 가격이 쭉 올라가다가 떨어질 때 두 번째 앵커드 브이와프 선에서 딱 지지받는 걸 볼 수 있죠. 왜 이렇게 되냐면 눌림목에 들어온 사람들의 평단가가 그 선이거든요. 가격이 평단가까지 떨어지니까 어? 내 평단까지 내려왔네? 더 사야지 하면서 추가 매수 들어오는 거예요. 저희는 이 두 번째 선을 터치하는 캔들을 확인하고 매수로 진입해 볼 수 있다는 거. 손절 라인은 첫 번째 브이와프 선의 바로 아래로 설정해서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일 차 목표가는 손절폭의 일 대일 지점으로 설정해서 확정 수익을 확보합니다. 자, 이렇게 일 차 목표가로 오십 퍼센트를 수익 실현한 다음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은 첫 번째 앵커드 브이와프 선을 하방 이탈할 때 청산하시면 됩니다. 추세가 강하면 강할수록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하락 추세도 동일하겠죠. 고점을 찍고 떨어지기 시작한 지점에 앵커드 브이와피을 찍어요. 그 다음 반등이 나온 지점에도 하나 더 찍고요. 이제 가격이 반등할 때마다 이 선들이 저항으로 작용해요. 고점에서 들어온 사람들의 평단가니까 거기까지 올라오면 드디어 본전이다, 팔자 하면서 매도 물량이 쏟아지는 거죠. 매수 포지션과 마찬가지로 두 번째 VWAP선을 터치하는 구간에서 매도 포지션 진입하겠습니다. 손절 라인은 첫 번째 VWAP선을 잡고 목표가도 일 대일 구간에서 오십 퍼센트로 설정해주면 돼요. 이렇게 일 차 목표가는 가볍게 가져가고 일 차 VWAP선을 이탈하면 전량 청산하시면 됩니다. 쉽죠잉? 재밌는 건 앵커드 브이와프이 뚫리면 역할이 바뀐다는 거예요. 상승장에서 지지선으로 작용하던 앵커드 브이와프을 하향 돌파하면 이제 그 선이 저항선으로 바뀌어요. 평단가 밑으로 떨어진 사람들이 다시 평단가까지 오면 본전에 팔려고 하거든요. 반대로 하락장에서 저항선으로 작용하던 앵커드 브이와프을 상향 돌파하면 이제 그 선이 지지선으로 바뀌고요. 엠페러는 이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활용한 거예요. 최근 비트코인 차트에 적용해보면 상승 후 눌림목에 앵커드 브이와프을 찍었을 때 그 선을 깨지 않고 계속 올라가면 강한 상승 추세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실제로도 큰 상승이 나왔죠. 근데 그 선을 하향 돌파하면 추세 전환 신호예요. 그럼 이제 고점에 새로운 앵커드 브이와프을 찍어서 저항선으로 활용하면 됩니다. 첫째로 앵커드 VWAP 하나만으로 매매하는 것보단 다른 지표나 패턴과 함께 보면 신뢰도가 높아져요. 둘째로 중요한 시점을 정확하게 찍어야 합니다. 아무데나 찍으면 의미 없는 선이 된다는 거. 괜히 어지러워질 뿐이죠. 셋째로 너무 많은 선을 긋지 말고 정말 중요한 지점 두세 개 정도만 찍으세요. 넷째로는 선이 깨졌을 때를 대비한 다음 지지선이나 저항선을 미리 생각해 두세요. 마지막 다섯째, 시간봉에 따라 효과가 다르다는 걸 반드시 인지하셔야 합니다. 특히 엠페러는 변동성이 크고 거래량이 풍부한 한 시간봉과 네 시간봉을 주로 활용했어요. 너무 낮은 분봉에서는 노이즈가 많아 지표 신뢰도가 떨어지니 주요 트레이딩은 한 시간봉 이상에서 진행하세요. 엠페러가 이백팔십억을 만든 비밀은 복잡한 전략이 아니죠. 시장 참여자들의 평균 매수가를 파악하고 그들의 심리를 역이용한 겁니다. 평단가까지 떨어지면 사람들이 추가 매수한다는 걸 알고 그 지점에서 함께 매수했고, 평단가까지 올라오면 본전 매도한다는 걸 알고 그 지점에서 미리 팔거나 숏을 친 거예요. 앵커드 브이와프라는 단순한 지표 하나로 시장 심리를 읽어낸 거죠. 앵커드 브이와프은 특정 시점부터 시장 참여자들의 평균가를 보여주는 지표예요. 이 선은 강력한 지지와 저항으로 작용하고 돌파되면 역할이 바뀝니다. 상승장에서는 저점에 찍어서 지지선으로, 하락장에서는 고점에 찍어서 저항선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엠페러처럼 이 지표만 제대로 활용해도 여러분의 매매 근거를 확실히 강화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이백팔십억을 만든 엠페러의 앵커드 VWAP 매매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실전적인 매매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번쩍이의 코인번쩍이었습니다.